안에 넣어보자.
아, 형, 이것도 아니야. 그냥 뭐 하지? 과? 바로 나와요, 그냥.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어디서 들어본 듯한 항상. 하지만 베낀 건 아닌.
네, 그러니까요.
그렇죠. 예.
색달라요, 색달라요.
그래요.
창의성이 참 뛰어나요.
이거 근데 원만 씨가 설명해 주세요. 어떤 코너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왜 괄호 안에 넣어보자냐면요.
네.
아, 마이크 웨이브를 해.
<laughs> 상당히 정신없네요. 아무튼 저희가 이제 이 메인 토픽이 뭐뭐에서 뭐뭐 할 때 해선 안 될 것, 그러니까 해선 안 될 것에 관한 토크를 해볼 예정입니다.
네.
예.
근데 이제 괄호에서 괄호 할 때 해선 안 될 것이라서 저희가 과, 과, 과 그렇게 가는 건데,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괄호죠, 괄호.
괄호, 예,
예.
괄호.
괄호. 사람들이 가로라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맞아요. 무식한
가로는
예, 교육,
사람들이 책
이 가로 세로 해야 돼요.
그러니까요.
안 읽어본 사람들이 무식해요.
예, 그러니까 교육을 많이 못 받은 사람들이.
예.
근데 내가 분명히 재영이 이거 가로라고 한 거 본 적이 있거든요, 한번.
네네네네. 맞아요.
저는 근데 MSN이나 이런 데에서 되게 맞춤법을 되게 많이 틀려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그렇죠.
여자친구는 국문학과
<laughs>
책 안 읽은 거 티나잖아요.
학생인데.
아, 여자친구가 국문학과
<laughs> 예.
네, 공부.
학생이에요.
그런데 내가 국문학과 학생한테 그거 물어봤어요. 로서랑 로서의 차이가 뭐냐고 물어보니까 몰라.
아, 그걸 설명을 할 줄 알아야지 국문학과죠.
그러니까요. 참, 이 국문학 <laughs>
자꾸 대화하지 말아요. 마이크 밖에 있는 사람들이랑
국물학과 아니에요?
국물 맛있겠네요.
따시!
<laughs>
점점 삼류된다.
<laughs> 네.
그래요.
뭐 아무튼 그래갖고 제 이번에 해선 안 될 짓 1 일단 간단하게 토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시험 기간에
시험 기간에
도서관에서 해선 안 될 짓.
안 될 것.
네, 한번 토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지금 듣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그러니까요. 꼭 해선 안 되는데 하게 되는 짓들.
혹시 지금 잠깐만 우리 얘기하기 전에 아이디어 있으신 분 저희 MSN이나 게시판에 글을 올려주시면 또
네. 네.
그러니까요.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
읽어드릴게요.
저희 MSN 주소가 어떻게 되죠?
네.
gomulradio gomulradio.
<laughs> @hotmail.com, @hotmail.com 애드
어우, 침, 네, hotmail.com.
그래요.
침을 뱉었네, 여기다.
주시고요.
예.
그리고 이제 들으러 오시는 건 뭐 <laughs> 네, www.ubckissme.com 들어오셔갖고 게시판에 네,
뭐 <laughs> 말하고 싶은 거. 그렇죠. ubckism.com 게시판에 있습니다. 예.
사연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하여튼, 뭐, 도서관에서 하면 안 될 거, 시험 기간에 특히나.
해선 안 될지. 그러니까요.
그래, 원마시 같은 경우는 테트리스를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꼭 하게 되는 게 그 테트리스죠.
맞아요. 제가 그 얘기 하려고 했어요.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안 하려
맞아요.
맞아요.
그래도 테트리스 해본 사람만 알아요, 이거는.
저 같은 경우도 지금 페이스북에서
네. 예.
네.
그 고고맞고라고,
아, 맞고가 생겼다면서요?
아, 요즘
예, 그것 때문에 이제
맞아요.
아주 그냥.
시험 기간을 딱 시작했거든요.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아, 무슨 맞고에서 10,000점이 넘게 나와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점수 따는 맛이 이게 쏠쏠하니까.
오.
근데 또 그게 시험 기간 끝나니까 재미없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잘 안 해요, 사실 그 이후로는.
맞아.
왜, 그 시험 기간만 되면
네.
뭐든지.
정치가 그렇게 재밌어.
맞아요.
그러니까 전국 정치판 돌아가는 게 이게 2단
<laughs> 막봐! 그러니까 저, 막 보고,
왠지 막 우익이나 자기 골라야 될 것 같고,
옆차기하고 막.
그러니까 골라야 될 것 같고, 그런 내 생각 막 트위터에 써야 될 것 같고, 맞아요.
맞아. 맞아.
그렇게 돼요.
괜히 막 철학적으로 변해가지고 막.
철학자였어. <laughs> 새벽에 감소줘야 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그게 트윗하는 이유잖아요. 그게 트윗하는 이유. <laughs> 내 생각을 표현하는 140자 이내에.
그리고 그 트윗 덱이라고 그거를 페이스북이랑 동시에 올릴 수 있는 거 알죠?
아,
아, 맞아요.
예,
재하 형 꼭 그렇게
예, 맞아요.
예, 동시에 올려요,
하시더라고요.
예,
저는.
예.
맞아요.
그래갖고 막 그럴 수가 있는데.
네.
그리고 막 다큐멘터리도 재밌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맞아요. 저 히틀러가 막 아직 살아있다. 막 이런 거 다운받아보고, 예.
아, 음모론, 음모론, 음모론.
그 다음에 막 전 별의별 거 다 했어요.
<laughs>
뭐, 북극곰에 대한 거, 그 다음에 고양이에
아, 그렇죠.
북극의 눈물, 뭐 아프리카의
대한 진실.
아, 북극의 눈물 진짜
맞아요.
눈물 막 이런 거.
재밌어요.
맞아요.
예.
아마존의 눈물, 뭐, 다 시리즈.
아마존의 눈물.
아프리카의 눈물 이번에 나왔죠.
예, 그러니까 이제 나오고 막.
예.
그런 거 재밌게.
저는 북구의 눈물이 제일 재밌었어요.
저도요.
저도 북구의 눈물
예.
그 왜,
되게 재밌게 봤어요.
거기가 썰어 먹는 거
썰어 먹잖아요.
아,
먹어보고 싶더라고.
야, 그러니까요.
뭐, 맛있을 것 같아, 왠지.
맞아요, 맞아요.
일각고래.
이름이
일각고래, 맞아, 일각고래.
일각고래, 일각고래.
야.
그 이름이 있는데, 그 고기 부위의 이름이 있는데.
그거까지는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예.
근데 하여튼 진짜 일각고래 진짜 크잖아요.
푸아그라?
막,
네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예.
빙판에 막 피가 막 이렇게 튀어갖고,
맞아요.
아,
아.
다 썰어서 나눠 갔잖아요.
굉장히 좀 잔인한데, 예.
예.
원주민들이.
그래갖고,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예.
참, <laughs> 고래고기가 그렇게 맛이 특이하대요.
식욕 돋아갖고. <laughs> 고기 먹잖아요, 그래.
예, 구하기도 힘들고.
특이하다 그러니까 그렇게 맛있진 않나 봐요. 맛있으면 맛있다고 소문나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좋아하시는 분은 좋아하고, 예, 뭐, 우리나라의 이제 깻잎이나 실란트로 같이 약간 그런 느낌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Whatever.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참 안 받아줘.
예.
받아주고 싶을 때만 받아줘요.
알겠습니다. <laughs>
다 받아주는 게 아니야, 이 사람들은. <laughs>
<laughs> 그래요.
네. 저는 요즘에 그거 되게 저 혼자 이제 뒤늦게 재미 붙인 건데 원래 싫어했거든요.
뭐야? 네.
근데 체크인이 그렇게 재밌더라고요, 요즘에. 네,
체크인, 예.
아, 맞아요. 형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체크인. 네, 그 포스퀘어로 이제 하는
네.
아니, 제가 안 그래도 어제 재하 씨한테 얘기했어요.
건데.
아니, 재하 씨, 아니, 원만 씨한테 얘기했어요.
나,
재하 씨 이 체크인 하는 것만 보면, <laughs> 뭐, 재벌집 아들인 줄 알겠다고. 다
맨날
왜요?
좋은 데만 가요.
음식집이 막 다 그냥
좋은 데 별로 안 가는데?
마일스톤스 가서 막 점심을 먹고,
아.
턱턱 싸먹고 그냥.
하, 뭐, 이상한, 좋아 보이는 카페
집에 여자친구 와 있으니까 뭐 언제 가보겠어요.
맞아요. 혼자 막 빛 좋은 데 가갖고 먹고.
가고, 맞아요.
네.
뭐, 예전에 딱, <laughs> 괜찮다.
같이 가요, 우리 셋이서. <laughs>
괜찮은데요?
가서,
아니, 되게 괜찮아. 그 사가에!
괜찮은데요?
리필 돼?
<laughs> 괜찮더라. 아, 리필
리필 돼?
이름이
되죠?
그럼 커피 하나 시켜 셋이 나눠 먹지 뭐.
뭔데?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아, 이름 까먹었어요. 되게 어려워요.
아, 그래요?
막, 주찌까 막 이래요. <laughs> 아, 그래.
<laughs>
<laughs> 예.
약간, 텍사스 그게 생각나네, 갑자기.
아, 텍사스.
<laughs>
그래요.
그래.
임산업. <laughs> 예.
없는 단어죠? 네. 그래요.
어찌됐든 간에, 아우, 이렇게 갑자기 힘이 드니.
야, 아무튼 뭐 해서 안 될 짓이 많은데, 뭐 또 그런 것도 있어요.
뭐 올라온 거 있나요?
없어요. 그래서 못하겠어요.
아, 그래요?
예.
<laughs>
뭐 그런 것도 있어요. 저는 이건 제가 해본 건 아닌데, 가끔 이렇게 대부분 중국 커플 분들인데, 굉장히 격한 애정 행각들을 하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그렇죠.
도서관에서.
예.
아, 보기 안 좋죠.
도서관에서 정말 get a room이라고 해주고 싶을 정도로 진짜
맞아요.
맞아요. 보기 안 좋아요.
껴안고 그냥 여자분이 무릎 위에 누워갖고 막 그냥 뭐, 씨,
맞아요, 맞아요.
아우.
좋겠다.
예. 그러니까 뭐 수많은 사람들이 공부 못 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면. 다들 집에 일찍 가죠.
아, 참.
근데 사실은 시험 기간에 저는 도서관에 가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
그것도 맞는 말이긴
예. 아니,
그것도 맞는
해요.
근데 도서관 중에서도 왜 저희
아이디어예요, 사실.
네.
학교에 이제 얼빙이라고 있잖아요.
네.
거기가 되게 가면 안 될
<laughs>
맞아요, 맞아요.
곳이에요.
코리아타운, 코리아타운.
예.
아니, 근데 제가 궁금한 점이,
네.
네.
거기에 여자분들은
네.
네.
무슨 클럽 오는 복장에다 막 화장을 무슨 신부 화장을 막, 이 신부 화장을 이만큼 하고 오고.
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긁으면 이렇게 막 나올 것 같고.
예.
그러니까 진짜, 그러니까요.
남자분들은 뭐 이렇게 빅뱅이 많어. <laughs> 빅뱅 스타일이야, 다.
목도리 막 다 메고 다니고.
예.
네.
빅뱅 ST.
네?
스타일이라고.
<laughs> 왜 이렇게 어려워?
<laughs>
방송이 점점 힘들어지고 있어요.
예, 모를 때는 그냥 다음 얘기 하세요.
<laughs>
<laughs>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으면 그냥
<laughs>
아무튼 진짜 얼빙 그 도서관이 패션쇼장이에요, 완전.
진행을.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뭐 가끔 그런 거 있어요.
다 이제.
가서 공부 3시간 했는데, 갑자기 배고파서 이제 그
네. 네.
맞아요.
베트남 쌀국수 먹으러 나가갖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커피 마시면서 또 수다 떨고
맞아요, 맞아요. 수다 떨다가. 맞아요.
네. 필 받아서 또 노래방도 가고 막.
팀홀튼에서 그럼 한 4시간 걸리면서. 맞아요, 맞아요.
그 왜 보통 남성분들이 보면은 얼빙에 들어오기 전에 담배 피시는 분들 담배 피고,
네. 네.
맞아요.
얼빙에 들어와서 화장실 한번 갔다가, <laughs> 그리고 일단 앉아서 컴퓨터 좀 하다가, 그 다음에
<laughs> 컴퓨터 한번 틀고, 페이스북 좀 확인하고.
맞아요.
공부 딱 하기 전에, 야, 담배 한 대 더 피고 공부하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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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다시 담배 피러 갔다가, 다시 화장실에 갔다가, <laughs> 얘기하다가, 진짜 담배 한 대 더 피고 진짜 공부하자.
그리고 올라오는 게 누구 만나서 또 얘기하다가 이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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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항상 이런 식이었었어요.
그러다 또 오면 이제 배가 고파.
아,
야식 먹을 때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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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니까요.
피자 시켜 먹어.
그리고 밥을 시켜 먹으면 이제 왠지 졸린 것 같아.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이제 생각이 들죠. 아, 차라리 지금 많이 자고 내일 아침부터 공부할까?
자자. 맞아요. <laughs>
<laughs> 그리고 집에 가서 이제 무한도전을 틀죠.
예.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그때만 해도 그런 시험 기간에 유튜브에서 찾아보는 게 또 재밌어요.
안 돼, 안 돼.
뭐 이것저것.
아, 그렇죠.
예.
괜히 그냥 유재석 쳐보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막 재밌는 영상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아, 그래요. 맞아요.
네.
저 같은 경우는 막 힙합 괜히 프리스타일에 꽂혀갖고 막 프리스타일 영상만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저도 막 스노우보드 영상 한참 보고 있고 막 그렇긴 합니다.
2시간 보고. 맞아요. 진짜 시험 기간 아니면
예.
아, 진짜.
그 열정이 안 나와요, 사실.
그러니까요.
왜
예.
잘 안 들어가는데.
그럴까요? 참, 이게.
제가 지금 페이스북 하고 있는 것도 그렇고 트위터 하고 있는 것도
네. 네.
예.
그렇고 블로그도 그렇고 다 시험 기간에 만든 거예요.
네. 블로그 하세요?
아니, 만들었어요, 시험 기간에.
아, 진짜요?
근데 관리가 안 돼요. 시험 기간에만 하다가.
맞아. 저도 이번에 노래가 지금 작곡하고 있는 거 하나가 시험 기간에 나왔어요.
네. 네.
왠지 그때만 되면 이렇게 감수성이 그냥
저도 지금 가사 쓴 거 있어요, 시험 기간에. 예. 예.
<laughs>
맞아요, 맞아요.
풍부해져갖고, 아, 이거 만들어야 돼, 이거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시험보다 더 중요해, 이게.
저 사실 연극 시나리오 되게 많이 썼거든요.
<laughs> 그래갖고.
<laughs> 진짜 제가 말씀드린 건데, 그때만 아이디어가 막
<laughs> 시험 기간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번쩍번쩍 나와요.
오, 야, 이거,
지금 아니면 안 될 것 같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예.
그러면서 왜 공부를 하다 보면은, 아, 내가 왜 공부를 하지부터 시작을 해갖고,
예. 예.
맞아요.
이런 거를 내가 바꿔야 돼.
잡생각이 그냥. <laughs>
내가 이런 거를 뭐 예술을 통해서 바꿔야 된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면서 막 쓰기 시작해요.
그러니까요, 이게 뇌가 공부를 할 때 활성화가 되는 게 아니라 공부를 하려고 준비는 하는데
아, 그러니까요.
맞아요.
이상하게 활성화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요.
예.
뭐 아무튼 뭐 <laughs>
<laughs> 저 무슨 추임새예요. 예. 그래요.
힙합퍼네요, 힙합퍼.
예.
두 번째 한번 가볼까요?
Multicultural.
아, 자, 이제 해선 안 될 거 두 번째.
네.
학교에서 선생님께 혼날 때 해선 안 될 짓.
제가 이거 일화가 있죠.
이거는, 네. 네, 많잖아요.
이제 제일 뭐 흔한 거죠.
네.
웃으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제 친구 중에 하나가 중학교 3학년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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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선생님께서 굉장히 과학 선생님이셨는데
네.
네.
짱구 아빠를 닮으셨어요.
네. 짱구 아빠요?
예.
네.
근데 그때 막
짱구 아빠 이름이 뭐죠?
저 일본 이름으로 나는데, 네.
있나요?
확실한 건 신씨겠죠?
맹꽁이요?
신씨?
맹꽁이?
신씨.
신짱구인가요?
신짱이잖아요.
아니요, 맹짱구예요, 맹짱구.
아, 맹짱구예요?
한국 이름이.
맹피디님.
신짱은 일본 이름이고요. <laughs> 맹피디?
<laughs> 맹피디님 아니야?
괜찮은데?
<laughs> 야, 우리만 재밌어.
<laughs> 우리만 재밌어.
고물라디오 팀 개그야.
<laughs>
<laughs> 빠빠빠 다 터지잖아, 이거.
<laughs>
<laughs> 맹피디님, 예, 맹피디님일 수도 있고.
아, 하여튼.
좀 닮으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좀 닮으신 것 같기도 하고. 어찌됐든 간에 그분 닮으셨는데,
잘생겼어요.
네.
그분께서 이제 질문을,
네.
네.
과학적인 질문을
네.
네.
너네가 하나씩 써서 뭐든지 좋으니까 몰래 이렇게 종이에 접어서 내라.
네. 네.
그럼 내가 다음 시간에서 답변을
그 선생님이.
네.
해주겠다.
네네네네.
그래서 이제 익명으로 그걸 했어요.
네.
근데 어떤 분께서 이렇게 불순한 질문을 쓴 거예요.
아.
어떤,
아이, 그래,
비방이야,
아,
비방이야.
비방이야, 비방이야.
비방. 그래서 선생님이 화가 나서
비방용으로 불순한 거? 아, 예.
네.
오셨어요. 난 좋은 의도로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네.
네.
너네 이걸 장난으로 받아들이냐.
네, 네, 네.
그래서 남자애들만 다 맞기로 했어요.
아, 예.
아, 그게 약간, <laughs> 예, 그런 거였구나.
그게 남자가 쓴 거예요. 야한 거라서 남자애들 맞기로 했는데 다른 친구들 다 맞았는데 마지막에 제 친구 하나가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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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으면서 웃는 거예요. 그 친구가 원래 아프거나 뭐 곤경에 처했거나 이러면 웃는
네.
약간 노홍철 씨처럼,
친구예요.
네.
예.
예, 약간 그런 친구 있잖아요. 막 맞으면 막 웃는 애들.
예.
<laughs>
그분이 웃다가 진짜 빗자루 3개인가 부러질 때까지 맞았어요. 진짜 계속 맞았어요, 그 친구가.
이야. 신나게 맞아요.
근데 진짜 그런 거 있어요. 왜 진짜 막 정말 나는 이런 잘못을 안 했는데 네가 했지라고 진짜 심각하게 물어보면 <laughs> 웃게 되는 거 있잖아요.
네.
아, 나 진짜 안 했어 이러면서
예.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웃게 되는 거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
되게 난감해요, 그런 거.
저도 어머니가 혼내실 때 되게 많이 웃어봤어요. 네. 네.
네, 그런 거 되게 난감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런 것도 있고, 저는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딱히 이거랑 상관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맞을 때, 그 선생님이 몇 대 맞을래?
아.
아, 진짜 난감해요. 몇 대 맞아야 되는지.
깔끔하게 한 대만 맞겠습니다.
근데 보통 한 세네 대가,
<laughs>
세 대, 세 대, 세 대.
예, 세네 대가 되게 적당하죠.
네. 제가 세 대 맞는다고 하니까 쿨하게 때려주시더라고요.
예, 예.
정말 무섭게 때리셨어요.
근데 가끔 그런 친구도 꼭 있잖아요. 뭐 100대요. 반항한다고.
야, 100대 맞아봐.
진짜 맞죠, 100대.
진짜 맞죠, 근데.
꽉 채워서 맞죠.
<laughs> 선생님도 이제 오기가
예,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생기니까 때리죠.
저 같으면 때릴 것 같아요, 100대.
예,
그러니까요.
예.
네가 맞겠다고 했으니까 이러면서.
예, 저 5대, 전 5대라고 말해본 적 있어요.
아,
근데 제 뒤에 친구들이 3대 3대여갖고 되게 억울한 적이 있었어요.
예. 아, <laughs> 그러니까 정말 세 대만 때리셨어요, 선생님.
예.
어우, 정직하신 분이시네.
저는 5대 때리고요. 예.
네. 괜찮은 선생님이실 것 같아요.
그 마지막 친구 안 맞았나 그랬어요.
안 맞겠다 그랬어요?
심지어. 예. 그러니까 뭐, 아예 뭐, 저는 뭐 그냥 이러니까 뭐, 아, 그래, 너 안 잘못한 거 없는 것 같다. 약간 그런 친구 있잖아요.
<laughs>
반장 공부 잘하는 친구들.
<laughs>
예.
그러면 그 친구 또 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야, 씨.
때려요. 좀 편해가.
그러네요.
아, 그리고 그런 친구도 있었잖아요. 중학교 때도 뭐 떠든 사람 다 나와 이러는데 안 나오는 친구들.
네. 네. 아.
솔직히 다 떠들었는데, 다 같이 떠들었는데 안 나오는 친구들 꼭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저도 이렇게 한 명 빠지는 거 얘기하니까 배신당한 기억이 하나가 있네요.
네.
이번에가 아니죠.
네.
제가 이제 졸업식 때, 졸업하고 나서 이제 신나게 술을 마시는 때가 있었는데,
네. 네.
예.
아직 고등학생이라서 미성년인데 술을 마셨는데, 그때 학교에서
네.
잡혀가겠네요.
마셨거든요.
아직 공소시효 안 지났잖아요.
<laughs> 아, 왜 그래요?
예.
<laughs> 그 학교에서 마셨어요. Public place에서 술을 마셨죠.
네.
네.
근데 너무 이제 필이 받아갖고 소리를 지르고 난리가 난 거예요.
네.
그래서 민원이 들어와서 경찰이 출동을 했는데,
아이고. 떴어요.
오.
아. 네.
저, <laughs>
<laughs> 아, 지난주에 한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렇죠. 아, 그래요.
말했으니까. <laughs> 네.
두 번은 쉬운 거죠.
아, 그래요.
첫 번째가 어려운 거고.
<laughs> 그래요.
첫 번째가 어려운
예. 근데 다른 단어 하지 말아요.
근데 아무튼, <laughs>
<laughs> 첫 번째 또 다른 단어 하지 말아요. 그거 편집됐어요. <laughs> 영상에서 편집됐어요.
알아요, 알아요.
아, 아무튼 그래서 그 경찰분들이 오시는데 정말 저 하나 남고 다 도망가더라고요.
네.
음.
몰랐어요, 진짜. 그렇게 그 사람들이 발이 빠른 줄은.
저희 고등학교 때 firework 하다가
네.
네.
불꽃놀이 하다가 도망간 적이 있어요.
네.
잡힐 것 같아서.
아. 네.
저도 대학교 1학년 때 저희 도서관 코너 앞에서 불꽃놀이 하다가
네.
예.
경찰 와갖고 도망간 적 있거든요.
네.
<laughs> 불법 아니지 않아요?
저는 그게 불법인지 몰랐어요. 불법이에요. 코너 앞에서.
저희는 나쁜 짓을 해서 우체통에 막 넣고 이랬거든요.
아, 그러니까
<laughs>
<laughs> 그리고 불꽃놀이 딱 불 붙여갖고 우체통에 넣고 이랬거든요. 그래서 잡히는 줄 알고 도망.
그 편지 다 타잖아요, 그러면 잘못하면.
모르죠, 그거는. 제가 안 열어봤으니까. 그래서 도망갔어요. 아, 제 친구들이 그랬고.
쿨하네요, 진짜.
저는 이제, 야, 하지마, 하지마.
아, 형.
그러면 나쁜 짓이야. 이랬죠, 저는.
그래요.
진짜 믿음 안 가네요.
<laughs> 제가 라이터를 빌려줬죠. <laughs> 제 라이터였어요.
<laughs> 공범이네요, 공범.
<laughs> 예.
세 번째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이 대중교통에서 위급할 때 해서는 안 될 짓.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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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거 위급할 거는 뭐.
그러니까 뭐 버스 안이나 뭐 저기
네.
전철이 될 수도 있겠고요.
전철이나.
택시도 될 수 있겠고.
네.
아, 근데 긴 긴 여행을 갈 때
스카이트레인도 있고요. 네.
네.
소변이 마려울 때 정말 미칠 것 같아요.
소변은 좀 나요.
아.
대변은 약간, 그러니까 대변은 근데 대변은 조금 참을 그게 있어요.
대변은 막 식은다음에 막, 어우, 말해.
그 타이밍을 나한테 좀 줘요.
예.
여유를 어느 정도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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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소변이 이게 계속 와요.
이렇게 막 누르고 있는 것
그렇죠.
지속적으로.
같잖아요, 이렇게 계속.
근데 나 이번에 MT 갈 때 죽는 줄 알았어.
맞아요, 맞아요. 왜요? MT 갈 때 왜?
진짜 소변이 마려가지고.
버스 타고 오셨죠?
예, 아, 먼저 가셨구나, 엄마 씨.
예.
네, 저는 먼저 간 사람이라서.
그러니까 아침에 커피를
예.
예.
잔뜩 먹고
아, 커피 마시면 이게 자극을 하거든요, 그게.
화장실에 분명히 한 번 갔는데 이게 또 신호 오는 거야.
예.
아, 반도 안 갔는데.
<laughs>
근데 내가 제일 나이가 많고
예.
네.
제 또 신입생들 타는데 기사한테 내가 나 오줌 마려우니까 지금 싼티나게 그럴 수가 없잖아요.
어디 또 세워갖고. 세우다. <laughs>